태극신검 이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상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작용들을 살펴봄으로써 실체를 알아볼 필요성이 있을 정도로 중요한 문제이긴 하지만 이는 정신철학의 문제로 여기서 깊이 다루지는 않습니다. 마음에 떠오르는 대상에 대해서 연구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마음도 알게 되겠죠. 인간들의 무아에 상이 새겨지고 인간들은 상에 입각하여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 어떤 이들은 상들 속에 절대적 개념의 흔적을 찾아서 상들을 보편과 특수에 입각해 설명합니다. 그리고 상들 간 연계성을 발견하고 유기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때 인간의 시각에는 일체의 개념이 씨앗의 형태로 심어져 성장하고 개념의 진리가 스며들며 이념으로 질적 전환을 이룹니다. 이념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개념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같으며 하나의 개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논리체계와 객관성을 갖추게 된 개념은 연역적으로 어떤 대상을 파악 가능하게 합니다. 대상을 일체 속에서 바라볼 수 있을 정도로 발전한 개념은 이념의 위치를 획득하게 되는데 형태를 지닌 이념 역시 하나의 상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견해를 지니고 있죠. 견해에 진리가 스며들면, 진리가 간직되면 이념이 되겠죠. 진리가 간직된 견해를 이념이라 볼 수 있는 거예요. 스스로 이념을 드러낼 수 있다면 놀라운 성취이지만 대부분 인간들은 그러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이념을 접하여 비록 정교하지는 못하더라도 자신의 시각을 이념의 단계로 발전시키기도 합니다. 그렇죠. 다른 사람의 이념을 통해 이념을 형성할 경우 세상을 일관성 있게 바라보는 눈을 갖추게 된다는 점에서 바람직한 측면이 있으나 어떤 이념에 함몰될 경우 자신의 시각이 아닌 이념을 창시한 다른 사람의 시각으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경우가 많겠지요. 스스로 견해를 만들어내고 견해 속에 견해의 진리를 갖추지 않으면 그냥 살게 되는데 그래요. 대부분 그렇겠죠. 하지만 다른 사람의 이념을 접하고 다른 사람의 시각으로 살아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자들이 많잖아요. 한국에는. 다른 나라에도 많지만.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는 한국인들이 창안한 관념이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는 경우라 할 수 있겠지요. 스스로 그래요. 세상에는 많은 이념들이 존재하는데 깨달음의 정도에 따라 이념들 간에는 명백한 서열이 존재할 수밖에 없으며 이념들은 신념을 형성하기에 서로 충돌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신념을 만들어내죠. 그 신념에 입각해서 어떤 행위에 대한 옳고 그름을 따지기도 하는 것이지요. 절대적 개념에 입각한 절대 이념이 완성되어 세상에 드러나기 전에는 이러한 일들이 계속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념 간에는 깨달음에 따라 서열이 있다는데 어떻게 충돌할 수 있는가 하는 의문이 들 것입니다. 그것은 절대적 구조 속에 배치된 절대적 개념들을 총체적으로 파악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개념이 이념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한두 가지 절대적 개념이 포착되어야 합니다. 절대적 개념들은 절대적 구조 속에 배치되어 있어 무한하지 않지만 한두 가지 절대적 개념만 포착해도 그 개념들이 세상에 깃들어 있어 세상을 일관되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데, 그래요. 다른 절대적 개념이 입각하여 형성된 이념과 충돌을 일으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겠죠. 사회를 움직이는 다양한 절대적 개념들이 있으니까 총체적으로 파악하지 못하고 한두 가지 집착해서 만들어진 견해들 간 충돌이 발생할 수 있어요. 신검은 절대자의 권능이 내재된 빛, 모든 삿된상을 파멸시킬 수 있는 절대자의 선물입니다. 빛은 보통 절대자의 뜻으로 많이 사용되는데 여기서는 마음에 일어나는 섭리작용을 빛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지요. 약간 다른 의미로 쓰이고 있죠. 태극신검은 절대의 이념에 이르게 하는 신검 외에는 어떠한 이념에도 함몰되지 않는 절대 부정을 근간에 두고 있습니다. 절대 부정이란 절대의 원리에 입각해 신검이 스스로 활동하며 이념을 생성시키고 발전시키도록 주관과 객관이 일치하는 의지를 절대자의 창조작용과 파멸작용과 결합시켜 삿된상을 모조리 파멸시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렇죠.
그 태을금화종지에 나오는 말이죠. 한번 간단히 볼게요. 자세한 내용은 또 별도로 살펴보기로 하고, 태을금화종지를 지금 풀이하고 있죠. 만약 어떠한 물건에도 느껴지지 아니하고 움직인다면 곧 하늘의 움직임인 것이다. 마음에서 어떤 움직임이 있다는, 하늘의 움직임이 있다는 말이죠. 그러함으로 어떠한 일이나 물질 때문에 움직이는 것은 성에서 피어나는 욕심이라는 것이며, 만약 어떠한 일이나 물건에도 느껴지지 아니하고 저절로 움직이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늘의 움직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요. 육체에서 비롯된 의지가 개입이 되면 그래요. 욕심이 드러나고, 그런 육체에서 비롯된 의지가 개입되면 하늘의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겠죠. 그런 말이죠. 마음이 하늘의 움직임에 의하지 아니하고 움직이는 경우에는 하늘이라는 용어에 대립하여서 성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 경우에 쓰이는 성이라는 용어를 설명하자면 결국 욕심이라는 용어에 떨어지게 된다. 욕심이라는 것은 어떠한 일이나 물건이 있는 곳에 있게 되는데, 이것은 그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나서 살피고 있는 생각이며 움직이고 또 움직인다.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딘가요? 그래요. 절대자의 이런 신의 뜻을 가리키죠. 절대자의 뜻, 뜻에서 벗어나서 생각한다, 이 말이죠. 하나의 생각도 일어나지 아니하면 곧 큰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는 바른 생각이 생겨나니, 이것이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주지하던 참되고 무의식적인 뜻이라는 것이다. 고요한 상태로 흩어짐 없이 한 곳에 크게 머물러 있노라면 하늘의 기틀이 갑자기 움직인다. 마음을 이루는 기틀이 있겠죠. 아무런 생각이 없는데도 일어나는 움직임이 아니겠는가. 섭리작용 저절로 일어날 수 있죠. 저절로 그러한 대로 인위적인 요소를 없으며 배우고 익힌다는 것이 바로 이 뜻이다. 그래요. 선천적으로 삼매와 신검에 능숙한 인간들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악의 형태를 지닌 의지에 깃들면 이념 역시 악에 근거하여 만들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물론 신검은 육체처럼 성장에 한계가 주어진 것은 아닌 관계로 마음에서 일어나는 작용이라는 한계는 있으나 인간의 노력에 의해 무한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 즉 선천적인 소질이 신검을 익히는 데 유리할 수는 있으나 신검의 성장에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선천적으로 섭리작용을 작용에 능숙한 이들이 있을 수 있겠죠.
능숙하지 않다 해서 섭리작용을 사용할 수 없는 건 아니에요. 인간의 마음에는 누구에게나 섭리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러하죠. 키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게 그렇게 큰 의미를 지니는 것은 아니겠지요. 결정되어 있는 게 아니니까. 악이라는 것은 일면적인 부분이고 진리를 탐구하는 의지가 아닌 다른 의지와 결합하여 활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인간이 마음에는 섭리작용이 나타나기도 하고 나타나지 않기도 하고 그러죠. 누구에게나. 수많은 발명품들이 상품 형태를 띠는 것을 보아도 알 수 있는 것이고, 과거에 보면 전쟁에 다양한 창의적인 전술을 구사하며 전쟁을 수행한 인간들도 많았습니다. 그런 예죠. 절대자와 빛을 아는 인간이 어찌 정의에 반하는 행위를 할 것이며 정의에 반하는 이념을 만들겠습니까? 그러한 것들은 사건상에 하여 만들어진 것입니다. 즉 욕심이 깃들면 행위는 악한 행위가 될 수 있으며 이념 역시 악한 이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들이 고요한 상태로 절대자를 묵상하고 있노라면 하늘의 깃들이 움직여 자신과 세상에 유익한 행위를 저절로 하게 되고 인간들을 복되게 하는 이념이 생성되는 것이지요. 그래요. 진리가 간직된 견해를 이념이라 부를 수 있는데 완전한 이념이 아닌 거죠. 이념이라고 부를 뿐. 완전한, 그냥 제대로 된 이념은, 완전한 이념은 전체가 진리여야 되겠지요. 진리와 진실로 이루어져야 되겠지요. 그러한 완전한 이념을 찾아보긴 힘들죠. 힘들어요. 그것은 또 달리 얘기하면 인간의 마음에 진리와 진실이 나타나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겠죠. 이러한 견해들은 마음이라 했죠. 상에 대한 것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상은 개념의 현실적 실현이며 후천적 무아에 자연히 현현한다. 인간의 마음에 드러난다 이 말이죠. 상에는 구조와 내용이 있다. 상에 집착하면 상에 악이 깃들 수 있고 악의 악한 개념을 무아에 현현시킬 수 있다. 더 근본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인간의 욕심이 개입되면 그런 거겠죠. 상의 창조와 파멸 작용이 발생하여 상이 변화할 수 있음을 안다. 마음을 비우라고 하면 상이 존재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집착을 신검으로 변하는 것이다. 그래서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말이 반야심경에 있는데 한자로 260자밖에 되지 않으니 향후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하겠다. 이렇게 말했죠.
그래요. 여기 주석 있죠. 2021년 6월에 반야심경의 핵심적인 내용을 다룬 동영상이 있다. 그렇죠. 보고 싶으면 보면 되겠죠. 집착을 빼고 절대자에게 모든 것을 맡길 때 하늘의 기틀이 움직여 상과 개념은 절대 이념에 입각해 성장한다. 그렇죠. 절대 이념 뭔가요? 결국 사땜이 개입되지 않은 절대자의 마음을 가리키는 거죠. 왜곡되지 않고 그대로 드러난. <clears throat> 그래요. 태을금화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천목에 대해서 얘기했죠. 천목은 그래요. 이런 신의 뜻이 마음에서 생겨나는 곳이다. 비롯된 곳이다. 마음에서 생겨난 이런 신의 뜻은 또한 천목으로 돌아간다. 그렇게 쓰여 있죠. 천목과 하늘의 빛, 천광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 천목과 또 천심을 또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죠. 다 다른 뜻을 간직하고 있죠. 즉 이의 인임심후 관점, 곧 뜻으로 그래요. 심은 뭔가요? 천심을 가리키겠죠. 하늘의 중심, 혹시 하늘의 중심 혹은 하늘의 마음, 이런 신의 마음을 가리키죠. 이런 신의 마음의 뒷부분에 있는 관문 앞에 이른다. 뜻을 통해서. 그래요. 여기서 뜻은 뭘까요? 이런 신의 마음에서 생성된 뜻을 가리키겠죠. 뭐 언어나 관념이나 뭐 표상을 가리키는 건 아니죠. 사일처야, 이곳은 한 곳이라. 그래요. 안즉 현빈지문, 현빈의 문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현빈의 문이다. 뜻으로 그것을 이끌면 빛도 따라 임한다. 그것은 뭔가요? 현빈 지문을 가리키겠죠. 계속 뭐 비유적인 표현들이 나오죠. 어려워요.
내용을 알고 있으면 모를까? 이러한 걸 처음 접하면 어렵겠죠. 또 배경 지식도 필요한 거죠. 현빈은 어디에서 나오는 용어인가요? 도덕경에서 나오는 말이죠. 도덕경에 나오는 용어로 도의 다른 표현이다. 곡신불사 시위현빈, 계곡의 신은 죽지 않는다. 계곡의 신은 뭔가요? 다 비유적 표현이죠. 신은 비유적 표현이 아니죠. 계곡, 일원신의 마음을 가리키겠죠. 일원신의 마음을 계곡으로 비유적으로 표현했죠. 일원신의 마음을 살고 있느니 당연히 일원신이겠죠. 시위 현빈, 현빈이라고 부른다. 곡신을 현빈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현묘한 암컷 시라고 부르기도 한다. 그렇게 부를 수도 있겠죠. 이런 신에서 모든 것이 비롯되었으니까 모든 것을 낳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낳는 것은 그래요. 고등동물에서는 암컷이잖아요. 다 비유적 표현인 거죠. <clears throat> 현묘한 암컷. 또 계곡이란 뜻도 있죠. 빈에는 현묘한 계곡. 그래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거 이런 뜻 저런 뜻으로. 그래요. 이런 신의 문에 이르고, 이런 신의 문을 이끌면, 열면 빛도 따라 임한다. 이런 신의 마음은 이런 신의 뜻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뭐 그런 뜻이겠죠. 이모망약 여의자 현의 약여, 약여, 약여를 잊어서는 안 된다. 약여 두 글자를, 두 글자에 간직된 현묘한 뜻을 잊어서는 안 된다. 약여, 약은 같다, 어리다, 좁다 이런 뜻이 있고, 여도 같다, 어떠하다, 미치다 이런 뜻이 있죠. 같아라, 같아라, 이런 말, 같으면 잊으면 안 된다. 무엇과 같아야 된다는 건가요? 같고 같아라. 그래요. 그냥 뭐 간단하게 생각하면 의지와 생각을 이런 식으로 같게 해라 이 말이겠죠.
그래요. 인간의 마음에서 비롯된, 육체에서 비롯된 의지와 의지를 내려놓고 이런 신과 같은 의지를 가지고 생각을 하여라. 이런 신과 같아라. 뭐 이런 말이겠죠. 이런 신의 의지와 같고 이런 신의 생각과 같아라. 그렇게 이해하면 되죠. 천심 필자 통계. 그리하면 하늘의 중심, 하늘의 마음, 이런 신의 마음을 가리키면 됐죠. 이런 신의 마음이 반드시 절로 훤히 열린다. 그렇죠. 이후 현용 제위세시, 후에 현명한 용도는 뒤에 자세히 설명하겠다. 그렇게 얘기했죠. 참뜻을 보겠습니다. 인간의 마음을 있게 하는 뜻을 찾으면 이런 신의 마음에 이르게 하는 문을 찾게 되며 그 문은 이런 신의 뜻으로 열리는데 이런 신의 뜻은 그 문을 여는 열쇠와 같다. 야경에 간직된 뜻, 즉 같고 같아라 라는 말이 있어서는 안 되는데 같고 같아라 라는 말은 의지와 생각을 이런 신에 맞추어라 라는 말이다. 그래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